자, 이제 고1들, 이제 고1에서의 마지막 모의고사지요. 10월달 모의고사 20번 이제 시작합니다. 20번부터 24번까지 하면 이제 뒷부분은 다 완료가 됐기 때문에 이제 이번 수업도 끝나는데요. 1학년 동안 모의고사 어떻게 잘 공부하셨습니까? 지금 바로 들으시는 분들, 처음 들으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선생님 수업 들으면서 잘 이해하고 제대로 독해하는 방법을 잘 익혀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여러분들 나중에 2학년이 돼서 3학년이 돼서도 그리고 수능이 아무리 어려워도 흔들리지 않은 실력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만들어 드리려고 이 수업을 무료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One of the most important aspects of sustaining long-term relationships까지가 주어부입니다. 자, 주어가 너무 길 때 일단은 핵심 주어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of구가 어디까지 이어집니까? 네, relationships까지 해서 of구 두 개가 나열되어 있고 그 뒤에 동사가 있으면 바로 그 동사 앞까지가 주어부가 되면서 핵심 주어 꼭 챙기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렇게 one of가 되잖아요. 그럼 one of는 of라는 것 자체가 뭐뭐 중에서라는 의미도 띠고 있기 때문에 뒤에는 뭐뭐 중에서니까 항상 복수 명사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챙겨야 되는데 더 웃기는 거는 뭐냐면 복수명사 온 다음에 핵심 주어는 one이기 때문에 이 one of가 이제 주어부에 왔을 때 동사는 항상 단수 동사가 온다는 겁니다. 요거는 one of 표현이 이제 주어부에 왔을 때는 꼭 생각해 줘야 되는 부분이고 그래서 어법에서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두 번째 of부터 해볼까요? Sustaining long-term relationships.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자, sustain 하면은 유지하는 거잖아. 그치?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측면들 중에 하나는 is communication, 소통이다 라는 거예요. 그죠? 관계 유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이라는 그 원칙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글을 끝까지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 여기서 말하는 관계는 친구 관계보다는 비즈니스나 혹은 전문적인 관계에 더 가깝습니다. 선생님 같은 경우에도 우리 제자들하고의 소통을 할 때 굉장히 신경을 많이 씁니다. 왜냐하면 소통을 잘 안 하면, 아, 선생님은 공부를 안 하면 사람 취급을 안 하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오해를 하는 애들이 있어. 그래서 항상 나의 마음은 이렇다. 내가 왜 공부를 이렇게 시키는지에 대해서 항상 얘기를 하거든요. 소통 중요합니다. It's easy to connect with someone and then let the relationship get stuck Due to a lack of follow-up. 자, 봐봐요. 뭐 하기가 쉽다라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입니다. Connect with someone. 누군가와 친해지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let the relationship get stuck 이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선 let 동사고요. 그리고 the relationship은 목적어, 그리고 get stuck이 목적 보어입니다. 여기서 get stuck은 이제 보면은 정체되다. 그치? 갇히다 이런 의미, 정체라고 하는 건 갇히다 라는 의미야. 그래서 지금 보면은 봐봐. 누군가랑 친해지는데 친해지고 그리고 그 관계가 뭐 때문에 due to a lack of follow-up 이런 그 추후에 연락을 연락하는 거, follow up 하면은 연락하다 이런 거거든요. 후속 조치도 되고요. 근데 이것의 부족으로 인해서 그 관계가 정체되는 거야. 더 발전하지 못하고, 더 친밀해지지 못하고, 발전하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정체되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쉽다. 그래서 지금 진주어에 이 병렬 구조 동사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는 너무 쉽다는 거예요. To keep the connection alive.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니까 in order to도 되고, 그리고 so as to도 됩니다. 그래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alive예요. 살아있도록이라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는 지속되는의 의미로 쓰입니다. 지속되는. 그래서 이제 지속되게 하기 위해서 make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명령문이죠. A conscious effort to stay in touch. 연락하고 지내려는 그런 노력을, 의식적인 노력을 make effort 해라라는 거예요. 내가 지난번에도 계속 얘기를 하지만 make 그리고 명사가 나오면 이 make의 행위를 하다 라는 의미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make effort 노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식적인 노력을 해라. 여기서 그렇게 관계를 맺고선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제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죠. 그러니까 관계를 살리는 방법은 역시 의식적인 노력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This doesn't mean, 이것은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Constantly reaching out with request or updates, but rather maintaining a friendly and consistent line of communication. 자, 이것은 의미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고 나서 지금 but이 나왔잖아요. 이 문장 정말 우리 잘 봐야 됩니다. 왜냐면 앞에 not이 doesn't에 숨어 있어가지고 붙어 있어가지고 자, 요 문장 잘 기억하시기 바래요.
Not 하고 나서 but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rather가 나와요. 알았지? 그래서 A가 아니라 오히려 B가 됩니다. 원래는 not A but B잖아요. 그쵸? 그래서 A가 아니라 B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rather가 있죠. Rather가 들어가서 오히려 뜻이 어떻게 되냐면 오히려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 주어로 나온 this가 무엇을 가리키는지도 확실하게 알아두는 게 좋겠죠. 요것은 바로 앞문장에서 나오는 연결을 유지하려는 의식적인 노력을 가리킵니다. A conscious effort to stay in touch. 요걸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계, 연락하고 지내려는 그런 의식적인 노력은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무엇을 의미하지 않아? 그냥 끊임없이 reaching out with request or update. 요청이나 최근 소식을 가지고 reach out, 연락을 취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라고 얘기했어요. 그게 아니라 but, rather, 그래서 오히려 무엇이다 라고 해서 이 부분이 중요하겠지. 바로 뭐야? Maintaining, 유지하는 겁니다. A friendly and consistent line of communication. 아주 친근하고 그리고 일관된 소통의 끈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그냥 자꾸 귀찮은 부탁, request를 하거나 내 사생활 자랑, 뭐 업데이트 한다는 게 그런 거잖아요. 나의 근황을 얘기하는 거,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꾸준한 게 중요한 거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지금 얘기하는 게 뭐냐면 앞에서도 conscious effort라고 했고 여기서는 consistent, 일관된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일관되게 이렇게 계속 연락을 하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but 다음 분명히 빈칸으로 나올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A simple message to check in or share something of value까지가 주어부죠. 간단한 메시지예요. To check in. 체크인 하면 호텔에 체크인하는 이런 게 아니라 안부 확인 정도 되겠습니다. 안부를 확인하다. 그리고 share of something of value라고 했는데, 자, 이제 여기에서는 가치 있는, of value가 형용사처럼 쓰일 때가 있어요. of 플러스 명사가 간혹가다 형용사처럼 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가치가 있는 어떤 것입니다. 그래서 of value는 무엇으로도 바뀔 수 있냐면 valuable로도 바꿀 수 있습니다. 알겠지?
왜? thing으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서 형용사가 꾸며주니까요. 그래서 가치 있는 무엇인가를 공유하거나 안부를 확인하는 그런 간단한 메시지가, a simple message가 can go a long way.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Can be helpful 이라는 의미의 go long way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알았죠? 그래서 be helpful이 아니라 아주 very helpful 정도의 동의어를 가질 수 있겠고요. 아니면 contribute. Contribute도 이제 기여하다니까 도움, 아주 많이 도움이 되다 이런 의미잖아. 그래서 contribute greatly도 됩니다. 그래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뭐 하는 데 있어서 in reinforcing your relationship. 당신의, 이거 여러분의 그런 관계를 강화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표현 go long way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거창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단순한 메시지에 가치 있는 무언가, 그러니까 뉴스나 정보 이런 거 담으면 돼요. 이것이 관계를 단단하게 reinforcing하게 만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요즘 어르신들이 <laughs> 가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아빠 엄마는 아직 안 하실 텐데 할머니 할아버지는 가끔 가다가 이렇게 막 격언이라던가 감동적인 이야기 아니면 정보가 되는 어떤 카드 뉴스 이런 거를 카톡으로 굉장히 많이 공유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부모님께 그런 거를 받는 경우가 <laughs> 있는데 아마 그런 것들을 시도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이렇게 계속 어떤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좋은 정보나 가치 있는 무엇인가를 공유하고 싶으신 어르신들의 마음이에요. 이분들은 이미 관계를 유지하는 혜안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if you come across, 당신이 come across 하면은 이것도 의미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연히 발견하다입니다. 우연히 발견해 an article or resource, 어떤 뉴스나 자료, 근데 that you think might interest a connection. 자, 이 부분이 또 문법적으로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러분, 자, 보통 이렇게 대시 나오고 나서 you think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자료나 이런 기사가 might interest a connection, 이게 동사구나 하면은 이 뒤에 나오는 동사는 어떻게 될까요? 이 문장 되게 잘 보셔야 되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생님이 굉장히 강조하면서 설명하려고 빨간색으로 했어요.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자주 보실 텐데요. 관계 대명사절에서 이렇게 주어 동사가 삽입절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절 안에. 그래서 당신이 생각하기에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알겠지? 그리고 여기에 주어가 없어요.
그 주격관계 대명사인 거야. 주격관계 대명사절에 당신이 생각하기에라는 삽입절 you think가 들어간 겁니다. 요런 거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굉장히 어려운 관계대명사절로 나오니까 지금 잘 알아두세요. 문장을 크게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어부는 사실은 여기까지다. 그리고 동사, 목적어, with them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당신이 생각하기에 응? 그 interest a connection. 그러니까 그 관계가 있는 그 connection, 관계 있는 사람을 또 그냥 connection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이것도 그렇게 할 수 있구나 라고 알아두시면서 그 관계가 있는 사람, 그 connection에게 흥미를 줄 수 있는, 알았지? interest, 여기에서 그냥 흥미를 주다라는 동사로 쓰였습니다. 흥미를 주는, 줄 수도 있겠다고 당신이 생각하는 그런 자료나 기사를 당신이 우연히 발견을 해. 기사나 자료를 우연히 발견을 한다면, if죠. 한다면 하고 여기서 이제 선생님 설명하면서 이거 콤마를 주었어. 그렇게 우연히 발견하면 share it. 그것을 공유하는 거야. 자, 여기에서의 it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앞에 나왔던 이것을 얘기합니다. 상대에게 흥미를 줄 수 있는 기사나 자료. 이것을 우연히 발견하면 그것을 공유해라. with them. 그들과 공유해라. 이고요. 자, 여기서 또 중요한 거 나옵니다. A connection. 그쵸? A connection, 나와 관계가 있는 사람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여기에 them이라고 했어요. 그 관계자에게 흥미를 줄 수 있다고 여기는 기사나 자료를 당연히 그 관계자와 공유할 거 아니요. 그런데 지금 공유를 한다고 해놓고 with them이 나왔어요. 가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요 a connection은 우리가 성별을 알 수 없어요. 그치? 성별을 알 수 없으면 그때는 이렇게 그냥 복수로 써주게 됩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자주 보실 거예요. 알겠지? 요것도 왜 그럴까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 이제 확실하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그들과 공유할 거예요. Even if you haven't spoken in a while. 당신이 in a while, 한동안 그들과 이야기하지 않았을지라도. 그래서 저기 양보절이 뒤에 가서 또 붙었습니다. 자, 이 문장 좀 복잡한 문장이었습니다. So this shows that, 이것은 보여줍니다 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의 this가 무엇인지 또 우리 내가 항상 강조하지만 이 얘가 뭘 가리키는지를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요 대명사가 뭘 가리키는가. 이게 바로 순서를 풀 때 아니면 문장의 위치를 풀 때 아니면 글을 이해할 때 흐름을 파악할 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여기에서의 this는 무엇을 의미하냐면 앞에서 그 자료를 사람들과 관심 있는 기사나 자료를 공유하는 그 행동입니다. 알겠지? 그러한 행동은, 그렇게 공유하는 행동은 보여줍니다. You are thinking of them. 당신이 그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것. 자, 여기에서의 them은 아까 얘기했던 그 관계자들이겠지. And are invested in maintaining the relationship. 그리고 당신이 그 관계를, 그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투자하고 있다. 투자하고 있다라기보다는 노력을 쏟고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무엇에 투자된이라고 하는데 지금 여기서는 투자되고 있다. 당신이 투자되고 있다. 투자하고 있다. Invest가 약간 그런 식으로 쓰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수동태가 나온 것 좀 이해가 안 되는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이거 명확하게 수동태가 나왔고요. 어쨌든 당신의 정신이 투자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요 invested in은 또 무엇으로 동의어를 볼 수 있냐면 지금 committed to, committed to 그리고 devoted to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왜 여기 비동사로 쓰인 과거 분사라서 내가 이렇게 과거 분사형까지 넣어서 이렇게 한 거고요. 수동형으로 충분히 쓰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투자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정신이, 관심이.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까지 한번 다 봤습니다. 좀 이해가 되실까요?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얘기했잖아. 이건 개인적인 관계가 아니라 일로서 만난 사람이라던가, 알겠지? 그런 전문적인, 전문직을 가진 사람이 자기 고객을 만났을 때 그런 관계를 얘기하는 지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올 것인가요? 자, 전 빈칸으로 분명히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항상 얘기하는 거죠. <laughs> 자, 주제요. 그리고 빈칸, 빈칸하고 순서, 문장의 위치, 그리고 어휘와 어법. 근데 선생님도 가끔 가다가 이제 어떤 기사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친구들이나 학부모님들 이렇게 이렇게 보내요. 아, 이거 보면 좋겠다 해서 나는 보내는 건데 이렇게 관계를 계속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었어. 근데 관계는 좀 잘 유지가 되더라고. 내가 아, 그런 의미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많이 배운, 나도 많이 배운 지문이었어요. 난 이렇게 영어 지문 수업하면서 어떤 내용을 배우는 게 너무 좋아. 여러 가지를 배울 수 있잖아. 자, 일단 첫 번째로 빈칸에 나올 부분은 lack of follow-up이었습니다. Lack of follow-up, 관계가 실패하는 원인이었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네네네네네 맞습니다. Rather, but rather 다음에 선생님 분명히 빈칸으로 나올 거라고 했죠. 자, 이 부분 꼭 기억하시고요.
Maintaining a friendly and consistent line of communication. 올바른 소통 방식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일곱 번째로 가면은 마지막에 항상 마지막 부분이 시험에 잘 나와요. 빈칸으로. 그쵸? 빈칸 문제도 그렇잖아. 자, 요 부분 해서 이렇게 세 부분이 빈칸 문제로 분명히 나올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이걸 알아두면 글의 흐름까지도 잘 기억해 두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문장의 위치로도 나올 법한 것이 자, 이 문장 this 하는 요 문장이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어요. 왜? This가 되니까. 그리고 또 앞에서도 this로 시작했지요. 네, 요 문장도 문장의 위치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그럼 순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두 문제씩 끊어가지요. C 두 문장씩 B 그리고 A 이렇게 끊어갈 수 있겠습니다. 자, 어휘를 본다면 sustain 유지하다잖아요. 이것의 반의어는 종료하다. terminate. 이게 이제 종료하다로서 유지하다의 반대말. 그리고 stuck, 정체된이라고 하는 과거 분사인데요. 자, 이거는 역동적인이라고 하는 dynamic이 이제 또 반의어입니다. 그리고 conscious 하면은 요 conscious는 앞에 un만 붙이면 되지. 무의식적인 unconscious가 되고요. 아까 reinforcing이라고 했죠. 강화시키는 이었습니다. 강화시키는 것의 반대말은 뭘까요? 약화시키는 거죠. 바로 undermining이 돼요. 그리고 invested in이라고 해서 아까 여기 선생님이 동의어도 말씀드렸죠. committed to나 devoted to가 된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관심 없는이 또 반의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isinterested in 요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법적으로는 많이 어렵진 않았는데 중간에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짚어드리자면 일단 one of가 나오면 여기 복수 나오는 거 그리고 동사까지 해서 수일치에 신경 많이 쓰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병렬 구조 나온 거 병렬 구조의 두 번째 아니면 세 번째 마지막 동사 활용 이건 잘 나와요. 그리고 여기 목적 보어 부분이 동사 원형이 나온 것은 동사가 사역 동사이기 때문이죠. let. 그래서 요것도 잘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 to keep은 so as to, in order to로 나올 수 있으면서 alive, 지속되는, 그쵸? 여기도 목적 보어로 형용사 나온 것 알아두시고, 네, this 하고 나서 but, this 문장에서 not A but rather B 이렇게 나오는 것, 요 문형 잘 알아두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네, 요 문장 좀 중요했죠. 관계대명사절에 삽입절 들어가는 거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요 수동태 마지막에 invested 이 부분 수동태로 나온 것 꼭 알아두세요. 알겠죠? 그리고 대명사 지칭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제 말씀드릴게요. 장기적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핵심은 후속 조치, follow-up을 통해 연결을 지속하는 것이다. 지속하는 것이다. 이는 요청이 아닌 가치 있는 정보 공유와 같은 의식적 투자를 통해 상대방에게 관계 유지에 대한 그런 투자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알겠지? 그래서 영어 제목으로 The Investment of Time, 시간의 투자. Why Consistent Follow-up Matters, 왜 꾸준한 후속 조치가 중요한가? 두 번째, Beyond the Connect, 연결을 넘어서 콜론하시고 The Power of Conscious Communication, 의식적인 소통의 힘. 세 번째로 To be invested, 투자한다는 것. 근데 투자한다라고 할 때 invest라고 하는 to be invested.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요거 잘 기억하세요. 콜론 sharing value, not request. 요청이 아닌 가치를 공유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잘 기억하시면서 마지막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내가 지금 이거를 계속 고민을 하고 또 고민을 했거든. 여러분들 이 부분이 좀 잘 이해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왜 투자하다인데 투자하다면 그냥 invest잖아. 근데 왜 수동으로 쓰였을까요? 그거 많이 궁금해할 것 같은데요. 자, 이거는 한국어와 영어의 대응이 달라서 생기는 문제입니다. 우리나라 국어에서는요, 정부는 교육에 투자했다. 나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한다. 이런 식으로 그냥 바로 투자하다라고 쓰면 됩니다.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무엇이 어디에 투자되어 있다 라고 상태로 말할 때가 많습니다. 이 투자하다를 동사로 보기보다는요, 물론 I invest, 뭐, 그래, I invest my money in stock. 이건 가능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보통은 이렇게 상태로 많이 얘기를 합니다. 상태. 투자하는 것에 동작이 아니고 상태로 많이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동 표현을 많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are invested, you are invested. 당신이 이미 이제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는 것에 정신이 쏠려 있다. 투자되어 있다. 이렇게 말이 되는 거기 때문에 노력을 쏟고 있는 중이다라는 상태 동사이기 때문에 그래서 수동 표현이 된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세요. 알겠지? 이미 글이 되어 있는 결과적인 수동태라고도 보실 수 있거든요.
이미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또 수동태로 쓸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좀 더 언어학적으로 좀 깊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선생님이 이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절대 헷갈리지 마세요. 물론 내가 어디에 돈을 투자했다. 요건 그냥 투자하다. 바로 동사로 할 수 있지만 보통은 이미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 이미 투자를 한 상태라면 수동 표현. 알았지? 상태로서 이렇게 수동 표현을 invest는 쓴다는 것 다시 한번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2025년 이제 고1 10월 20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